안녕 친구들, 짜잔! 재미있는 미술 놀이! 알록달록 복신복신 동그란 플레이콘으로 뻐끔뻐끔 무지개 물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플레이콘은 물에 콕 찍으면 살짝 녹아서 끈적한 풀처럼 붙일 수가 있어요. 예쁜 물고기 얼굴, 꼬리, 지느러미를 그림 도구로 색칠해 주세요. 물고기의 비닐을 알록달록 플레이콘으로 표현해 줄 거예요. 한 개 한 개 물에 콕콕 찍어 꾹꾹 눌러 붙여주세요. 짜잔!
와우!
어머나, 너무 귀엽고 깜찍한 물고기가 되었어요. 다음에도 즐거운 미술 놀이로 또 만나요. 안녕!